2차 세계대전이 시작되고 프랑스와 영국이 독일과의 전쟁에서 연전연패하고 있었고 그들은 아시아의 식민지 관리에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무주공산이 된 아시아 식민지 지역을 강력한 군사력을 앞세워 정복하기 시작하죠. 이런 탐욕스러운 일본의 모습을 본 미국은 일본에게 수출하던 석유를 끊어버립니다. 일본은 미국과 협상을 시도하지만 미국은 거부하죠. 그래서 당시 일본 내 강경한 장성들은 동남아시아 미국의 함대를 먼저 치자는 과감한 주장을 합니다. 당시 일본 제국연합 함대 사령관 야마모토 이소로쿠는 미국과의 전쟁을 처음엔 반대합니다. 그는 미국 유학파였고 미국의 거대한 잠재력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본 내 전쟁 여론은 강경했고 그는 끝내 진주만 공습이라는 기습으로 미군의 해군 핵심 전략 항공모함을 파괴시키는 전략을 구상합니다. 일본은 암호문으로 이루어진 비정상적인 선전포고문을 하나 보내고 함대를 동원해 미군의 해군기지가 있는 진주만에 무차별 폭격을 가합니다. 1941년 12월 아침 갑작스러운 폭격으로 평화롭던 진주만은 순식간에 아비규환의 현장으로 변합니다. 12척의 해군 함선이 침몰했고 190대 비행기가 파괴됩니다. 거기다 2,500명의 미군이 숨졌고 1,500명이 다치는 엄청난 인명피해를 입게 됩니다. 하지만 천만다행히도 당시 미군 해군의 핵심이던 항공모함 3척이 진주만이 아닌 다른 지역에서 훈련 중이었고 미국은 다행히도 자신들의 핵심 전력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일본이 진주만을 폭격하는 모습은 미국인들에게 충격으로 다가왔고 미국이 전쟁에 참여하는 걸 반대하는 사람이 없어집니다. 공습 다음날 루즈벨트 대통령은 치욕의 날 연설로 공식 참전을 선언합니다.
Yesterday, December 7th, 1941, a date which will live in infamy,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was suddenly and deliberately attacked by naval and air forces of the Empire of Japan. The attack yesterday on the Hawaiian Island has caused severe damage. I regret to tell you that very many American lives have been lost. As Commander-in-Chief of the Army and Navy, I have directed that all measures be taken for our defense, no matter how long it may take us to overcome this premeditated invasion. The American people in their righteous might will win through to absolute victory. With confidence in our armed forces, with the unbounding determination of our people, we will gain the inevitable triumph, so help us God. I ask Congress declare a state of war has existed between the United States and the Japanese Empire.
이렇게 미국은 본격적으로 전쟁에 참여하게 되죠. 분노한 미국 국민들의 입대율이 무려 90%가 넘어갑니다. 일본은 버마, 말레이시아, 필리핀, 베트남까지 풍부한 자원을 가진 아시아 나라들을 무력으로 정복하고 식민지화시킵니다. 당시 일본의 해군력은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했습니다. 항공모함 10척이 있었고 일본의 제로센 전투기는 속도, 기동성, 사거리 연합군보다 뛰어났습니다. 더군다나 천황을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우는 일본군들은 강했습니다. 심지어 미국의 맥아더 사령관은 필리핀에서 일본군에게 패배하여 가까스로 미국으로 퇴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3만 명의 미국 군인들이 포로로 잡혀 강제 수용소로 보내집니다. 5개월 뒤 일본은 동북아시아에서 미국을 무찌르고 태평양의 절반을 차지합니다. 한편 유럽 전선에서 히틀러는 청색 작전을 개시하여 유전지역 코카서스 그리고 스탈린그라드로 진격을 시작합니다. 독일의 기갑부대는 엄청난 폭격과 화력을 앞세워 한 달이 안 되어 스탈린그라드, 볼가강까지 정복을 성공합니다. 폐허가 된 스탈린그라드에서는 숨어있는 소련군의 산발적인 저항이 있을 뿐이었죠. 파울로스 장군은 스탈린그라드에 나치의 깃발이 펄럭인다고 히틀러에게 보고했습니다. 독일은 사실상 유럽의 전 지역을 장악합니다. 그들의 유보트가 대서양을 장악하고 있었고 이탈리아 독일 연합군 기갑부대는 아프리카를, 그리고 일본 제국군의 해군은 태평양과 동남아시아를 장악했습니다. 연합군은 패배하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연합군의 마지막 히든 카드가 있었죠. 바로 미국. 당시만 해도 독일과 일본에 비해 약한 군사력을 가진 미국이 넓은 땅덩어리에서 뿜어져 나오는 자원을 이용해 엄청난 군사력과 전쟁 보급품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미국의 대통령 루즈벨트는 빅토리 프로그램을 시행합니다. 항공기 12만 5천 대, 탱크 7만 5천 대, 선박 1000만 톤을 목표로 온 나라의 생산시설을 풀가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런 미국의 지원을 받은 영국과 프랑스의 독립군들은 다시 한번 반격의 기회를 노립니다. 소련 또한 스탈린그라드까지 점령을 당하긴 했지만 군인들은 폐허가 된 건물에서 게릴라전을 하며 마지막 저항을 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미국마저 엄청난 물량의 지원 물품들을 소련에게도 공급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1차 세계대전과 같이 미군이 대서양을 건너옵니다. 미국, 영국 연합군은 북아프리카 알제리에 상륙합니다. 동시에 친독일 프랑스의 비시정부도 연합군에게 항복. 1943년 이탈리아 무솔리니도 연합군에게 항복합니다. 거침없이 유럽 대륙을 수복해 나가는 연합군. 한편 동부전선에서는 소련군과 싸우는 독일군들의 상태 또한 악화되어만 갑니다. 1943년 독일 사령관 프리드리히 파울루스는 소련군에게 항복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히틀러가 그를 원수로 진급시킨 후 그는 바로 항복을 선언합니다. 이 상황에서 원수 진급의 의미는 전선에서 싸우다 죽으라는 의미였다고 하죠.
하지만 광기의 히틀러는 그칠 줄 몰랐습니다. 그는 다시 한번 붉은 군대를 정복하려는 전략을 세우고 쿠르스크를 향해 2700대 독일 타이거 탱크를 출격시킵니다. 하지만 전쟁의 기세는 이미 기울었고 독일군은 예전과는 다르게 엄청난 피해를 입기 시작합니다. 결정적으로 서부전선에서는 연합군이 파죽지세로 승리하며 올라오고 있었고 그렇게 독일은 쿠르스크 전투에서 참패를 당하며 5만 명의 사상자를 냅니다. 이 전투는 큰 전환점이 됩니다. 그리고 연합군은 이런 독일에게 마지막 KO 펀치를 날립니다. 5개의 해변에 연합군이 상륙하는 노르망디 상륙작전이었죠. 1944년 6월 엄청난 포격을 지원받으며 연합군은 모든 해변에 상륙을 성공합니다. 연합군과 소련은 양쪽에서 베를린을 향해서 진격합니다. 베를린 수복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지구 반대편에서는 미드웨이 해전을 시작으로 미국이 일본을 상대로 태평양에서 연전연승, 맥아더는 다시 돌아와 필리핀을 해방시킵니다. 이제 태평양을 점령한 미국은 섬에서 폭격기들을 출격시켜 일본에 엄청난 수의 폭격을 하기 시작합니다. 1945년 3월 도쿄 대공습이라 알려진 이 사건은 일본의 수많은 사상자를 만들어내죠. 당시 폭격에 사용된 네이팜은 대부분 목재로 만들어진 일본의 건물들을 모두 불태워버렸고 도쿄에서는 화산 대폭발을 연상시킬 정도로 토네이도 수준의 화재와 연기가 뿜어져 나왔다고 합니다. 유럽 대륙에서는 1945년 4월 엘베강에서 연합군과 소련군이 만납니다. 그리고 4월 30일 히틀러가 지하 벙커에서 자살하고 5월 독일군의 마지막 저항군이 항복하고 사실상 유럽 대륙의 전쟁이 막을 내립니다. 저 멀리 바다에서는 미군이 오키나와까지 점령합니다. 하지만 광적인 일본의 군 수뇌부는 끝까지 저항을 명령합니다. 사실상 일본의 군사력은 괴멸 수준을 넘어 기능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일본군은 미군이 이해하기 힘들 정도로 격렬한 저항을 보입니다. 일본의 군인들은 죽창, 칼, 돌 같은 무기로 끝까지 싸웁니다. 또한 가미가제 같은 이해하기 힘든 자살폭탄 공격들도 서슴지 않죠. 유럽 대륙의 전쟁은 히틀러의 항복으로 끝났지만 아시아에서 연합군의 피해는 오히려 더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리하여 미국은 맨해튼 프로젝트의 결과물 원자폭탄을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투하하며 일본의 무조건적인 항복을 받아냅니다.
の体制と帝国の現状とに鑑み、非常の措置を。
그리고 1945년 9월 미국의 전함 미주리호에서 일본 대표 시게미쓰 마모루 장관이 항복문서에 서명하며 2차 세계대전은 완전히 종결됩니다. 네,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